안녕하세요. 집을 소개하는 여자 집소녀입니다. 자, 오늘 보실 아파트는 성남시 수정구에 들어오는 아파트인데요. 지하 2층, 지상 28층, 그리고 18개 동 1592세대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이쪽은 서울을 제외한 선호도가 가장 높은 지역 성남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실 59A형인데요. 59A형 속으로 저와 함께 직구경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59A형은 총 419세대가 들어옵니다. 현관 입구 전실로 들어가시면 화이트톤의 깔끔한 타일이 깔려 있는데요. 오른쪽으로 은은하게 간접 조명이 들어오는 곳에는 자주 신고 벗는 신발들 이렇게 수납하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쪽 한번 보시면 이렇게 우산꽂이라든지 꼼꼼하게 짜임새 있게 들어와 있는데요. 이곳은 성남시 수정구 태평동 7303번지 일원에 들어오는 아파트로 성남 대단지 반값 아파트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자, 맞은편에는 나가실 때 옷 매무새 정리하기 좋게끔 길다랗고 큰 거울이 달려 있는데요. 이렇게 중문을 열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왼쪽에 이렇게 메인 욕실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위아래 타일 색감을 그라데이션 톤으로 넣어서 안정감 있게 되어 있는 거 보이십니다. 자, 오른쪽에 휴지걸이라든가 휴대폰 올려놓는 거 이렇게 매립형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이트 욕조가 깔끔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호텔식 수건걸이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 이제 수납장 같은 경우에는 거울 수납장이에요. 그리고 젠다이들이 아주 깔끔깔끔하게 이렇게 마감이 잘 되어 있는 거 보시겠습니다. 자, 이곳 같은 경우에는 최근 1년간 아파트 가격 가장 높았던 지역입니다. 성남 아파트 중위값이 1년간 109%가 상승한 그런 지역인데요. 지금 보시는 방 같은 경우에는 방 두 개를 한꺼번에 보실 텐데 나는 방 두 개 필요 없어 하시는 분은 이렇게 가벽 설치하지 않고 이렇게 넓은 방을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나는 아이들 방이 두 개가 꼭 필요해 하시는 분은 중간에 가벽을 설치하면 두 개의 방이 나오는데요. 방마다 각각 시스템 에어컨 두 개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코너 붙박이장에는 거울이 이렇게 달려 있어서 아이들 옷 입고 이렇게 했을 때 매무새 단정하게 하고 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더 좋은 건 요게 이제 가변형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다는 점이에요. 보통 요렇게 들어오는 경우에는 처음에 들어오실 때 벽을 설치를 하지 않고 나중에 사용하시다가 슬라이딩 도어나 이런 거 되게 요즘 저렴하게 잘 나와 있으니까 그런 거 설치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신혼부부나 이런 분들 들어오셨을 때는 두 분이 사실 때는 그냥 넓게 쓰시다가 아이들 하나 둘 태어날 때 슬라이딩 도어로 아이들 방을 만들어줘도 되게끔 그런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에 시스템 에어컨이 각각 따로 달려 있어서 방 두 개가 들어와도 전혀 낯설거나 어색하지 않은 공간인데요. 자, 이곳은 올해 1분기 땅값 상승이 전국 2위입니다. 성남 수정구가 이렇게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작년에 인근에 입주한 아파트 33평 기준으로 하면 5억 이상의 프리미엄이 붙은 굉장히 개발 호재가 많기 때문에 아파트 가격 상승률도 굉장히 높은 그런 지역입니다. 자, 방 두 개 앞 맞은편에는 이렇게 다용도실 기역자로 되어 있는데요. 시스템 행거까지 이렇게 꼼꼼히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하시기 굉장히 널널한 공간입니다. 자, 이곳 같은 경우에는 성남 구시가지 중심으로 주택개발 사업이나 정비 사업이 한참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다고 보실 수 있는데요. 개발 호재가 굉장히 많은 곳, 그리고 제2, 제3, 판교, 테크노밸리 등 개발 사업이 계속 계속 추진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자, 거실의 모습 보시는데요. 거실 시스템 에어컨은 천정에 잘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아트 월 직사각형 타일과 바닥에 이렇게 강마루로 깔려 있습니다. 이쪽은 지하철 분당선 8호선 역세권이에요. 분당 수서간 고속화도로 이용하시면 강남 20분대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가격이 땅값이 더 많이 올랐나 봅니다. 요즘엔 강남으로 진입하는 시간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땅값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데요. 개발 호재뿐만 아니라 서울 출퇴근하시는 분들 이쪽 오셔도 서울의 비싼 아파트 사시지 말고 이쪽에 오셔서 아주 저렴한 반값 아파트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식탁 공간은 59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4인용 식탁 놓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인데요. 만약에 난 좀 가족수가 많다 하시는 분은 좀 더 큰 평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59 타입 27평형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74평형 31평 형이 있으니까 요거 지금 한 162세대 들어오는데 요거 74제곱미터 타입으로 들어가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난 정말 큰 평수 필요해 하시는 분들은 84제곱미터 요거 35평 정도 되는 요 평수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156세대가 들어옵니다.
자, 주방 공간 한번 살펴보시면 이렇게 수납장뿐만 아니라 강파 오븐 레인지라든가 그리고 이렇게 절수기까지 꼼꼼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요즘 아파트들은 이렇게 절수기라든가 아니면 강파 오븐이라든가 기본 옵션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서 신혼부부들 역시 살림살이 준비해야 되는데 그런 거 다 빼고 아파트만 들어가셔도 기본적인 세팅이 되어 있는 곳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하나하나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주변 한번 살펴보시면 지하철 분당선, 태평역 그리고 8호선 신흥역 도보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지하철 이용해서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에는 이렇게 세탁실로 사용하시기 좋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세탁기 놓고 건조기 올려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턱을 둬서 물 넘침을 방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수도를 사용하시기 편하게끔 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디귿자형, 일체형 아일랜드 식탁이 들어와 있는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 오픈형이라 59제곱미터 뭐 크게 작아 보이지 않는데 여러분들 보시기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가족 이렇게 수에 그리고 기호에 맞춰서 꼼꼼하게 평수 체크하셔서 예산 잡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안방 보시면 안방의 베란다 바깥쪽에 이렇게 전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물 쓰시기 좋게끔 수도 따로 들어와 있고요. 안쪽에 대피 공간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나 있는 거 보시겠습니다. 이쪽은 뭐 지하철 분당선뿐만 아니라 성남대로 이용하셔서 분당 수서간 고속화 도로를 이용하시면 어디든지 편안하게 다닐 수 있는 사통팔달의 교통요지인데요. 안방 사이즈 굉장히 널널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안쪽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화장대 공간이 이렇게 파우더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화장품 같은 거 아래쪽에 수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서랍이 두 칸으로 양쪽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이쪽은 뭐 이마트라든가 모란시장 그리고 수정구청 그리고 성남도서관 등이 인접해 있기 때문에 생활 편의시설도 좋을 뿐만 아니라 그리고 환경이 굉장히 좋습니다. 뭐 태평공원, 수진공원 그리고 성남종합운동장 등 체육시설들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운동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안방 드레스룸 안쪽으로도 이렇게 바깥쪽 대피 공간뿐만 아니라 드레스룸이 일자형으로 길게 되어 있는데 시스템 행거로 이렇게 사용하시기 좋게끔 되어 있고, 그리고 특히나 뭐 모자나 액세서리 이렇게 걸이들이 설치가 꼼꼼하게 잘 되어 있어요.
벽면에는 길다란 거울 들어와 있는데 안방 욕실 모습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방 욕실에는 이렇게 일체형 샤워 부스가 들어와 있어서 샤워하시기 좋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딩 거울 수건장이라든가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동그라미 해바라기 수전이 이렇게 잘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에서도 널널하게 샤워하실 수 있는 이런 집 어떠세요, 여러분? 이 집은 가격 워낙에 저렴하게 반값으로 아주 높은 층, 고층을 좋은 view가 나오는 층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높은 층 싫어하시면 낮은 층 선택도 가능하니까요. 궁금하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지금 바로 우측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여러분 오늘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